반갑습니다. 정원다육화분 채널의 정원입니다. 평범한 일상에 행복을 드리는 다육화분 채널입니다. 오늘은 시월 오일 영상이고요. 오늘도 이렇게 따끈따끈한 꽃향기 공방 신상화분으로 영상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다가 마음에 드시는 화분이 있다면 영상 상단에 전화번호로 메시지 남겨주시면 되고요. 또 메시지가 어려우신 분들은 전화 주시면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 꾹 눌러두시고요. 예쁜 화분들 한 점씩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리는 일 번 화분은 꽃향기 공방 화분입니다. 이렇게 목대 있는 다육이 식재 가능한 롱분인데요. 항상 이렇게 추가 주문해 주셔서 영상에 업로드하지 못하고 빠르게 품절되는 예쁜 화분입니다. 이번에 공방 사장님께 부탁드려서 넉넉하게 입고한 화분인데요. 저희 구독자님께서 식재하신 사진을 제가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할게요. 너무나 예쁘죠? 이렇게 군생 다육이를 식재했을 때 더욱더 예쁜 화분입니다. 사이즈 감안하실 수 있도록 옆에 종이컵을 한번 놓아봐 드릴게요. 이렇게 종이컵 하나가 쏙 들어가고도 넉넉한 사이즈의 화분인데요. 개당 오만 팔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입니다. 화분의 측면부터 이렇게 전면까지 큰 꽃송이를 가득 담아 그림을 그려주신 화분인데요. 하나하나 그림을 그리신 다음에 조각해주신 수공이 많이 들어가 있는 깔끔한 공방분입니다. 이렇게 가볍게 유약이 칠해져 있어서 더러움을 타지 않고 항상 깨끗하게 식재 가능한 화분인데요. 입구 사이즈가 구 점 오에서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도 십삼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입니다. 수제 공방분이기 때문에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사이즈 차이 있으실 수 있는데요. 하나하나 이렇게 너무나 정교하고 예쁘게 제작해주신 예쁜 화분이네요. 커다란 꽃송이가 더욱더 화사하고 예쁜 화분인데요. 아래 깔끔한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넉넉한 배수구멍으로 제작해주신 예쁜 꽃향기 공방 화분은 개당 오만 팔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제가 모두 이렇게 랜덤 배송으로 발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화분은 개당 오만 팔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이 번 화분도 꽃향기 공방 화분입니다. 잔잔한 장미 코사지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이고요. 역시 이렇게 가볍게 유약이 칠해져 있어서 더러움을 타지 않고 항상 깨끗하게 식재 가능한 화분입니다. 종이컵이 쏙 들어가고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로제트가 큰 얼굴 식재하기 좋은 사이즈의 화분인데요. 입구 사이즈가 구 점 오 센티미터, 높이도 구 센티미터 나오고요. 입구가 좁은 디자인은 팔 센티미터, 높이 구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입니다. 아래 굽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이 번 화분은 이 종 세트 구입 시 육만 원이지만 조금 할인해서 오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소개시켜드리는 삼 번 화분도 이렇게 군생다육이 식재 가능한 넉넉한 사이즈의 희야 공방 화분입니다. 입체적인 꽃꽃사지 안속에 반짝반짝 보석을 담아주신 화분이고요. 역시 사이즈 감안하실 수 있도록 옆에 종이컵을 한번 놓아봐 드릴게요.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이 정도 여유가 있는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묵둥이라든지 군생다육이 식재하기 딱 좋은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입구 사이즈가 십일 센티미터, 높이도 십삼 점 오에서 십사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는 화분이네요. 개당 만 팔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입니다. 사 종 세트 구입 시에는 칠만 이천 원이지만 세트 할인으로 조금 할인해서 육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아래 안정감 있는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색상은 영상과 동일하게 네 가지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어떤 색상도 하나하나 너무나 정교하고 예쁜 화분입니다. 삼 번 화분은 개당 만 팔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사 종 세트 구입 시에는 할인해서 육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사 번 화분은 길공방 화분입니다. 이렇게 예쁜 꽃송이에 나비가 날아온 예쁜 디자인의 화분이고요. 역시 대품 다육식재 가능한 넉넉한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들어가고도 풍성한 사이즈의 화분인데요. 자, 사이즈 한번 재봐드릴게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높이도 십삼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입니다. 이렇게 예쁜 미술 선생님께서 그림을 담아주신 예쁜 화분이고요. 아래 물구멍과 배수길도 확인하시고요. 역시 이렇게 넉넉한 배수구멍으로 더욱더 물마름에 좋은 화분인데요. 사 번 길공방 화분은 개당 오만 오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이지만 조금 할인해서 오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오 번 화분은 정스공방 화분입니다. 이렇게 예쁜 육십 원 캐릭터를 담아주신 캐릭터 화분인데요. 종이컵 하나가 쏙 들어가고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역시 빨간 포트 한 포트 딱 식재하기 좋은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개당 이만 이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이지만 이 종 세트 구입 시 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입구 사이즈가 칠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칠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입니다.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오 번 세트는 이 종 세트 구입 시 할인해서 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뒤로 보이는 육 번 화분도 정스공방 화분입니다. 개당 삼만 원을 판매하는 사각분이고요. 역시 이렇게 이 종 세트 구입 시에는 육만 원이지만 조금 할인해서 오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칠 점 오 센티미터, 높이도 팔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고요. 역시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기 때문에 빨간 포트 한 포트 딱 식재하기 좋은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베란다나 keeping자 맨 앞줄에 이렇게 두시면 더욱더 사랑스러운 화분이고요. 아래 굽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화분 입구의 전까지도 이렇게 예쁜 문양으로 포인트 해주신 화분입니다. 육 번 정스공방 화분은 개당 삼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이 종 세트 구입 시에는 할인해서 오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칠 번 화분은 타미공방 화분입니다. 역시 이렇게 예쁜 육십 원 캐릭터를 담아주신 화분인데요. 화분의 측면에는 예쁜 꽃송이와 반짝반짝 보석으로 포인트 해주신 화분입니다. 역시 이렇게 가볍게 유약이 칠해져 있어서 더러움을 잘 타지 않는 화분이고요. 사이즈 감안하실 수 있도록 옆에 종이컵을 한번 놓아봐 드릴게요. 이렇게 종이컵이 들어가고도 여유가 있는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외경 사이즈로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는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네요. 아래 깔끔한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언제나 봐도 마감이 너무나 깔끔한 수세 공방분인데요. 가격은 개당 사만 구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팔 번 화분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역시 이렇게 예쁜 스카프를 쓰고 있는 예쁜 캐릭터 화분이고요. 측면에도 예쁜 꽃송이와 반짝반짝 보석을 놓치시지 않고 가득 이렇게 그려주신 화분입니다. 팔 번 화분도 개당 사만 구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인데요. 십 점 오 센티미터, 높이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네요. 칠 번 화분과 팔 번 화분은 예쁜 타미 공방 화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구 번 화분도 타미 공방 화분입니다. 옹기토에 화장토를 바르신 다음에 그 위에 이렇게 예쁜 꽃과 보석으로 포인트 해주신 화분이고요. 굉장히 물마름에 좋은 예쁜 화분입니다. 개당 삼만 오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이지만 오늘 영상에서 조금 할인해서 삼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역시 사이즈 감안하실 수 있도록 옆에 종이컵을 한번 놓아봐 드릴게요. 종이컵 하나가 모두 이렇게 쏙 들어가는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아래 깔끔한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위쪽에서 바라봤을 때는 둥근 형태의 화분이지만 굴려진 사각 디자인의 화분입니다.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팔 센티미터, 높이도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네요. 어느 한 점도 이렇게 미운 구석이 없는 마감이 너무나 깔끔한 수세 공방분인데요. 구 번 화분은 조금 할인해서 삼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십 번 화분은 본본공방 수세공방분입니다. 이번에 더욱더 커다란 사이즈의 대품 화분인데요. 개당 가격 팔만 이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입니다. 이렇게 미술을 전공하신 선생님들께서 그림을 그려주신 그림의 완성도가 너무나 높은 공방분이고요. 화분의 입구도 이렇게 예쁜 프릴 디자인으로 제작해주신 화분입니다. 커다란 군생다육이 식재하기 좋은 사이즈의 화분인데요. 종이컵이 들어가고도 이 정도 풍성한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가격은 개당 팔만 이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상단에 모두 봄봄이라고 이니셜이 새겨져 있는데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네요. 아래 깔끔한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언제나 봐도 마감이 너무나 깔끔한 봄봄 수세 공방분은 모두 이렇게 환원분으로 제작되어서 물마름에 좋은 화분입니다. 십 번 화분은 개당 팔만 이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십일 번 화분도 봄봄공방 수세 공방분입니다. 해바라기 꽃밭 속에 있는 예쁜 여인과 나비를 담아주신 화분인데요. 어떤 색상 다육이와도 참 잘 어울리는 멋스러운 주황색상 화분입니다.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들어가고도 풍성한 사이즈의 화분인데요. 군생 다육이 식재했을 때 더욱더 예쁜 화분입니다. 식물을 식재하지 않고 이렇게 바라만 보는 것만으로도 참 예쁜 공방분인데요. 입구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 높이도 십삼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입니다. 가격은 개당 십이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십이 번 화분도 커다란 사이즈의 봄봄 화분입니다. 한 점 한 점 이렇게 미술을 전공하신 선생님들께서 그림을 그려주신 화분인데요. 정말 이렇게 바라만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소장하고 싶은 예쁜 화분이네요. 밝은 색상, 노란 색상 화분이고요. 화분의 뒤쪽까지도 놓치시지 않고 꽃송이를 가득 담아 그림을 그려주신 화분입니다. 뒤쪽도 너무나 예쁜데요. 자, 사이즈 한번 재봐드릴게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십삼 센티미터, 높이도 십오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고요. 종이컵이랑 나왔을 때 이 정도 대품 화분이고요. 종이컵이 들어가고도 풍성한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봄봄 화분이라면 다들 소장하시고 싶으실 텐데요. 십이 번 화분은 개당 십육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리는 십삼 번 화분은 봄봄 화분에서 가장 커다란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가격은 금액대가 조금 있는 편인데요. 이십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커다란 꽃과 반짝반짝 보석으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이고요. 이렇게 커다란 사이즈는 가마에 많이 들어갈 수가 없어서 금액대가 훨씬 더 높은 편이고요. 또 화분의 완성도 역시 너무나 높은 화분입니다. 화분의 뒤쪽까지도 역시 놓치시지 않고 예쁜 꽃으로 그림을 그려주셨는데요. 예쁜 동양화를 보는 듯한 예쁜 화분이네요. 자, 사이즈 한번 재봐드릴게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십사 센티미터, 높이도 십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입니다. 종이컵이랑 사이즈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 종이컵이랑 나왔을 때 이렇게 커다란 사이즈의 군생 화분입니다. 베란다나 키핑장에 두었을 때 자꾸만 시선이 가는 멋스러운 화분인데요. 금액은 개당 이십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깔끔한 다리랑 넉넉한 배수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역시 이렇게 화분의 안쪽까지도 마감이 너무나 깔끔한 수세 공방분인데요. 십삼 번 화분은 이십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따끈따끈한 꽃향기 공방 신상 화분부터 대품 다육이 식재 가능한 커다란 사이즈의 봄봄 수세 공방분까지 다양하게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마음에 드시는 화분이 있다면 영상 상단에 전화번호로 메시지 남겨주시면 되고요. 오늘 하루도 애쓰셨고 행복한 하루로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